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사상 처음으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.
업무 개시 명령은 단 한 번도 발동된 적 없는 사문화된 법으로 정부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화물기사 자격을 박탈해 생계를 위협하는 계엄령에 준하는 명.
공정거래위원회는 화물연대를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. 현장 조사를 방해했다는 이유인데.
노조위가 노조를 사업자 단체로 보고 조사하는 것 자체가 부당하다는 입장입니다.
화물기사 316명을 조사해보니 안전운임제 폐지 이후 월소득이 평균 100.